자, 수업을 하도록 할게. 너희들은 음, 감정이 메말랐니? 엄마가 학원 가서 선생님이 웃기거든 절대 웃지 마 뭐 이렇게 교육받고 오는 거 아니지? 좀 어른이 웃기면 좀 웃어줘. 부탁해. 그 딱딱한 수업을 내가 싫어해서 그래. 자, 주기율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십시다. 얼마나 중요하냐면 음, 영어로 따지면 알파벳 같은 애야. 수학으로 따지면 아라비아 숫자 같은 애야. 자, 예를 들자. 은수야, 이쁜 표정 이런 거 하지 말고 영어에 알파벳 나와 안 나와?
아, 나, 나와요.
어, 고민하면 안 되지 않니? 알파벳을 조합한 게 단어고 단어가 조합된 게 독, 지문이잖아. 나오죠? 안 나올 수가 없죠? 근데 하다 보니까 Y랑 G랑 좀 헷갈릴 수 있지 않니? 생긴 게 좀 비슷해서? 끝장나는 거 인정하지? 주기율표에서 이 화학은 걔네들 같은 애야. 조금이라도 헷갈리는 순간 화학은 다 틀리는 거야. 얘는 무조건 선택의 여지가 아니라 무조건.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얘를 해놓잖아. 대학교 갈 때까지 화학은 편해질 거야. 더, 더 할게. 와, 화학 관련 학과를 갈 거야. 생명과학, 생명에 관련된 학과. 뭐 이공계열, 뭐 문과 갈지 이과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문과 이과 없어졌는데요 말고, 대학교에서 이공계열 쪽이냐 문과 계열이냐 갔을 때 이공계열에서 가장 많은 영역을 차지하는 과목이 뭐냐면 화학이에요. 자, 근데 나는 한번 묻자. 이, 이과 쪽이야, 문과 쪽이야?
저
너요.
고등학교 말고.
대학교. 대충 생각한 거.
네, 저희 이과.
어? 이과 쪽이야? 근데 외고를 갔어. 대단하지 않니? 외고, 외고, 외고. 오, 대박. 오. 문과 계열 대학교 대충 생각하고 있는 거.
이과.
뭐라고? 이과는? 이과가 아니라고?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 그런 건 아니에요.
나는 고등학교 때 그, 그 조사하잖아. 목사님, 선생님, 뭐 이런 거. 뭐, 난 백 퍼센트 문과였거든? 환경이 바뀌어. 아무튼, 그대는? 이과인지 문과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공계 쪽으로 갈 거야? 이과 쪽으로 갈 거야? 근데 보민아 잘 생각해. 문과건 이과건 상관없어. 대신 수학하고 영어는 무조건 등급 만들어 놔야 돼. 저 수학 약한데요? 그러면 일단 상위권 대학 못 가요. 문과계는 이과 수학이라고 영어라고 하는 아이는 기본으로 잡아놓고 플러스 알파로 뭐가 들어가야 돼. 자, 화학할게. 자, 주기율표가 있어요. 화학적 성질 비슷한 원소를 분류한 표라고 해서 한 번만 얘기해 줄 테니까 봐봐. 음, 가르, 가, 어, 가로줄이 있고요. 세로줄이 있어요. 얘를 그래프에서 함수, 그래프로 해석해 볼게. 그래프에서 가로줄은 무엇이고 세로줄은 무엇이에요? 라고 말하면 가로줄은 X축이에요. 세로줄은 Y축이에요. 라고 얘기하죠.
그래프 할 때 가로줄, 세로줄이란 말 써. X축이라고 해, Y축이라고 해. 이런 말 쓰지. 근데 이게 가로줄이고 세로줄인 거잖아. 오케이. 얘가 조작이고 얘가 종속이 돼요. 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이 Y축에다 표현하는 것을 우린 수학이라고 얘기를 해. 아무튼 그래. 자, 달력을 생각해보자. 달력. 달력에서 가로줄은, 가로줄은 무엇이고 세로줄은 무엇이냐면 가로줄이 뭐게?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할 때. 세 번째 줄에 있어. 세 번, 세 번째 가로줄이야. 그걸 셋째 주예요 라고 얘기하잖니. 그러면 세로줄을 뭐라고 얘기해?
네.
그치, 요일이라고 표현하죠? 음, 문과라고? 그래, 잘했어. 자, 아, 많이 졸려? 많이 힘들어하지 마. 음, 아니면 가서 뭐, 이렇게 물이라도 마시든지 졸리지 말고.
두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못 잤다고? 왜? 공부하느냐고?
아니에요?
안 물어볼게. <laughs> 세로줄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할 때 세로줄을 요일로 잡지? 라고 하듯이, 라고 하듯이 주기율표에서 가로, 여기 주기율표에서 가로줄이라는 세로줄, 아이고야, 에서, 에서 가로줄이라는 말 대신에 족이라고, 아, 세로줄이란 말 대신에 족이라고 하고 가로줄이란 말 대신에 주기. 지금 내가 이거 왜 썼는지 알 것 같아요? 가로줄, 세로줄란 말을 그래프는 엑스, 와이라고 하고 얘는 주요일이라고 하듯이 주기율표에서는 가로줄을 주기, 세로줄을 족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세로, 족이 뭐예요? 라고 말하면 안 돼. 족, 세로줄이라고. 가, 족은 뭐예요? 주기는 뭐예요? 가로줄이라고. 이해가 됐으리라 생각이 들고, 지워, 요거는 그냥 지워버릴게요. 영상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굳이 필기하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조금 더 할게. 조금 더. 여기서 어떤 단어로 기억해 주는 게 좋냐면 같은 족, 원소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서는 같은 주기의 원소라는 말이 나옵니다. 라고 했었을 때 같은 족의 원소라는 말의 뜻은 음, 썼죠? 여기 봐주세요. 원자가 전자 수가 동일한 원소라는 뜻을 줄여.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동일한 원소, 음, 말이 길어 줄일래. 같은 족 원소라고 얘기할 거야. 오케이. 듣기만 해 설명해 줄 거니까. 여기서 같은 주기의 원소라는 말이 나오죠. 라는 말의 뜻은 껍질, 전자, 껍질, 수가 동일한 원소를 우리는 같은 주기의 원소라고 이름을 불러줍니다. 야, 듣기만 하세요. 듣기만 하세요. 얼른 써줄까? 쓰면서 외우십시다. 쓰면서 외워주세요. 무슨, 자, 여기서 말로만 할게. 뒤쪽에 다시 개념이 나오니까. 원자, 밟아줘. 아우, 밟아. 원자 가전자. 선생님 웃기면 웃으라 했지. 강, 이씨. 원자 가전자라는 말은 원자 중에서 가장자리에 있는 전자. 원자 중에 가장 중요한 전자. 바깥, 제일 바깥 껍질에 있는 가장자리에 있는 전자. 그럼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는요? 그냥 전자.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를 전자, 원자가 전자, 원자 중에 가장 중요한 전자를 원자가 전자 라고 얘기해요. 자, 이걸 그대로 갈게. 왜 이런 말을 쓰냐면요. 보세요. 아니, 아니, 좀, 좀 이따 필기, 좀 이따 필기. 자꾸 필기하면 재수한다? 어, 무섭지? 미안해. 중학생들한테는 재수라는 말이 뭐 이렇게 별로 그런가 보다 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만 돼도 뭐 재수? 어, 이런데 고이 애들한테 너 필기하면 재수한다 그러면 진짜 패를 던져요. 왜? 공포감이 밀려들거든. 이 짓거리 고삼들한테 하잖아. 어, 실제로 나 수업하다가 너 그럼 재수한다 그러면 진짜 우는 애도 있어. 너무 힘들게 공부하고 이걸 한 일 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봐. 끔찍이야, 끔찍이. 미안해. 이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이 쓰기, 아, 쓰지 마. 원, 내가 다 써놓을 거니까 출력해달라면 출력해줄게. 원자가 전자의 수가 화학, 쓰지 마. 화학적 성질을 결정합니다. 그 개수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그 원소의 성질이 결정돼요. 한 개 있어? 음, 그러면 한 개의 성질대로 되어 있고, 열 개 있어? 그럼 열 개의 성질이 되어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엄청 중요해. 왜? 이 얘네들이 이 주기율표가 왜 중요하냐면, 잘 봐. 달력을 생각해보자. 달력. 지금 며칠이야?
이십이,
이십이 일이지. 몇째, 몇째 주 무슨 요일이야? 셋째 주 수요일이지. 라는 말의 뜻은 달력으로 따지면 몇째 줄 가로줄에 있는 거야? 세 번째 가로줄에 월, 화, 수 세 번째 세로줄에 있는 거지. 그럼 뭐가 나오니? 좌표가 나오는 거 보여요? 오케이. 잘 봐. 이렇게 되면 더하기 팔 해봐. 아니, 더하기 칠 해봐. 그럼 며칠이야?
이십구 일.
와, 더하기 칠을 했는데 이십구가 나와? 이십팔이 나오지 않을까?
에? 음, 에?
이십일 일이잖아, 오늘이.
오늘 이십이 일 아니에요?
아, 오늘 이십이 일이니? 이십이 더하기 칠 하면 이십?
아, 머리.
<laughs> 너, 너 문과야, 이과야? 자, 이십이에다 더하기 칠 하면 이십구잖아.
네.
다음 주 수요일이 이십구 일 아니야?
넷째 주 세 번째 세로줄에 있고 네, 가로줄은 네 번째 있지. 넷째 주 수요일이 설날이잖아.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가로줄과 세로줄만 알면 얘가 무슨 요일에 몇째 주인지 무슨 날인지 알 수 있지 않니? 오지도 않은 날을 우린 예측할 수 있고 유추해낼 수 있지 않아? 이게 주기성이라고 하는 거야. 자, 참, 다시 괜찮아, 괜찮아. 이걸 통해서 우리가 모르는 원소들을 알아낼 수 있거든. 가로줄과 세로줄만 알면. 다시 할게. 더 쉽게 할게. 자, 은수야, 오 다음이 뭐야?
유,
그치? 어떻게 알았어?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 규칙성이 있지 않니? 칠에다가 칠에다가 십 더해봐. 그럼 어떻게 돼? 십칠이지. 규칙적. 자, 생각해보자. 이 곱하기 삼은 얼마야? 육이지. 왜 이 곱하기 삼이 육이게? 이를 세 번 더해서. 그럼 내가 어떤 숫자도 그 규칙성에다가 때려 넣으면 답이 다 나오죠. 이거야. 주기율표가 왜 나왔냐면 이렇게 가로줄과 세로줄만 잘 설정해 놓으면 이 원소가 어떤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있거든. 그럼 굳이 내가 그걸 찾지 않아도 음, 얘 가로줄 세로줄에 음, 어디에 있어? 그럼 얘는 어떤 성질을 띠고 있겠구나 하고 뭐 할 수 있어? 규칙성에 따라서 유추해낼 수 있으니까. 자꾸 나 밖에 보지 마. 날 봐. 알겠니? 그래서 주기율표를 배우는 거야. 그러면 규칙성을 알아낼 수 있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 미지의 원소라고 문제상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미지의 원소인데요 라고 하면서 나트륨하고 같은 족에 있어요 라고 얘기할 거야. 미지, 알 수 없는 원소인데 나트륨하고 같은 족에 있대. 나트륨 같은 족, 나트륨하고 같은 족이니까 족이 뭐야? 원자가 전자 수지. 원자가 전자 수가 어떻다고? 같다고. 라는 말의 뜻이 뭘까? 나트륨하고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요 라는 뜻이에요. 다시? 이해됐어? 문제를 그런 식으로 내요. 오케이. 그래서 주기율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자, 천천히 다시 요 껍질수라는 말, 원자가 전자수 말 다시 정리해 드릴 테니까 보도록 하시고, 그래서 이건 조금 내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 거예요. 요거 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많거든. 음, 이거 너무 양이 많. 이거는 원래 주기율표야. 백십팔 개가 있다라고 배우는데, 여, 여, 우리가 알, 알아야 되는, 알아야 되는 것은, 음, 정확히 한 스물두 개만 알면 돼요. 스물두 개는 항상 언제 어디서든 화학이라면 항상 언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라고 할 때 요거 좀 단순하게 고유명사니까 기억해 주자. 일 족 원소를 우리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하고요. 이 족 몰라도 돼. 알칼리 토 십칠 족은 할로젠 원소라고 얘기하고 십팔 족을 비활성 기체라는 말은 꼭 지금 당장 외워. 이런 거지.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아, 학교 아직 안 정해졌지? 설 끝나고 정해지지. 어?
저는 예비서 좀
학교 나왔어? 헉, 그래? 넌 어디 냈어?
화수.
화수 그대는?
저 동상고.
동상 그대는? 너는 고향 외고. 어, 벌써 정해졌지. 그래? 어, 서울은 오늘 아닌 것 같던데. 자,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애동상고, 애화수고, 애고향외고. 똑같은 원소다 하더라도, 똑같은 원소다 하더라도 원자가 전자수가 한 개, 일족이야. 원자가 전자, 일족이라는 말은, 일족이라는 말은 원자가 전자수가 몇 개다? 한 개란 뜻이야. 자, 여기 써줄게, 써줄게. 자, 여기서 일족 원소에, 어, 다시. 자, 내가 할 거야. 쓰지 마. 일족 원소야. 아, 원자가 전자수가 한 개 있어요. 이족 원소지. 원자가 전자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근데 건너뛰고 십삼 족인 거 보여요? 자, 숫자를 잘 봐. 십삼 족. 얘는 십사 족, 십오 족, 얘 십육 족, 십칠 족. 얘네들의 원자가 전자의 개수는 족의 일의 자릿수. 이해됐습니까? 그럼 십칠 족 원소야 라는 말의 뜻은 아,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일곱 개 있구나 라는 뜻이에요. Understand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좀 이따 이거 외울 것만 따로 추려줄 거야. 그런데 하도 얘네들이 원체 특이하다 보니까 일 쪽에 있는 애들, 십칠 쪽에 있는 애들, 십팔 쪽에 있는 애들이 굉장히 유명하다 보니까 얘네들 따로 이름을 불러줬어요. 뭐라고? 알칼리 금속, 할로젠 원소, 비활성 기체. 그 중에서 요거 조금 더 갈게. 요거하고 잠깐 비활성 기체. 활성이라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일상적인 용어로는 변화라는 뜻이에요. 다른 말로 해볼게. 화학으로는 반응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활성이라는 것은 어 변화되고 있어 라는 뜻이에요. 근데 앞에 뭐가 붙어 있어? 비가 붙어 있는 거 보이죠? 비는 풀어보면 아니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걸 정리해보면 뭐가 되는 거야? 변화가 아니야, 안 변해 라는 뜻이겠네. 여기가 이해됐죠? 오케이, 아니야. 조금 힘들어도 참으세요. 아니면 뒤에 나가서 서서 듣든지. 이거를 다른 말로 어휘를 바꿀게. 비활성 기체라는 말의 뜻은 반응하지 변하지 않는 기체, 안정한 기체라고 얘기한다고요. 요, 요거 말뜻 이해됐어? 은수야 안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거 날리는 순간, 이거 날리는 순간 회복이 안 돼요. 회복이 안 된다는 건 화학은 그냥 뭘 해도 다 틀린다는 소리야. 이거 되면 장담해요. 조금 버겁겠지만 껄, 결국에는 하게, 알게 돼요. 얘를 잡으면. 이유를 알게 될 거야. 진도 좀 다음 시간에도 원래는 문제 풀어야 되는데 오늘은 좀 천천히 나가서 대신 월요일쯤에 시간 우리 따로 보충 잡아서 문제풀이는 따로 잡을게. 내일까지 진도 나갈 거예요. 자, 안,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 왜 십팔 쪽에 있는 얘네들 누구냐면 그 대표적인 example로 누구냐면은 헬륨, 그 다음에 네온, 그 다음에 아르곤. 책에 써져 있어요. 여기 슉 보면 써줘야 돼. 얘를 한글로 쓸게 다 알지만 혹시 몰라서 헬륨, 얘가 네온, 네온 사인 할 때 네온이 이걸로 되어 있어서 네온 사인이에요. 그 다음에 아르곤. 요 아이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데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거 아까 얘기했다. 원소에다 왼쪽 아래에다 어떤 숫자 쓴다라고 했더라? 왼쪽 아래. 그래, 잘하셨어요. 원자번호라고 썼죠? 원자번호. 음, 질량수는 왼쪽 위야. 이, 십, 열여덟. 괜찮아. 당장 안 돼도 돼. 계속 해줄, 지겹도록 설명할 거야. 지겹도록 말할 거야. 계속. 자, 원자번호가 왜 원자번호였지? 그쵸. 양성자의, 양성자의 개수를 원자 번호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근데 원자, 다시 한번 원자니까 전기적으로 어때야 돼? 중성이라고 했었죠? 그러니 당연히 여기 전자의 개수도 같아야겠네요. 맞습니까? 여기서 이제 헬륨, 네온, 아르곤의 원자 번호가 이십, 열여덟이에요. 양성자의 개수가 두 개, 열 개, 열여덟 개가 있어요. 전자의 개수는 두 개, 열 개, 열여덟 개가 있어요. 라고 한다고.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가 안정한 상태야. 다시 전자가 두 개거나 전자가 열 개거나 전자가 열여덟 개였을 때가 안정한 상태여서 얘가 안정한 기체, 변하지 않는 기체라고 얘기를 한대요. 걔네들을 따로 추려서 누구? 헬륨, 네온, 아르곤을 따로 추려서 맨 오른쪽에 십팔 조 원소 하면서 뚜루룩 따로 나열한 거야. 같은 성질을, 변하지 않는 성질을 세로줄로 갖다 놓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끝내지 말고 어떻게 생겨 먹었길래 어떻게 생겨 먹었길래 근데 안정한가요? 일단 여기는 고유명사니까 꼭 외워줘야 돼. 헬륨, 네온, 아르곤 이십 숫자 지금 외워. 헬륨, 네온, 아르곤 이십, 열여덟 안정해 안 변해 라고 생각해주자. 자, 여기 보세요. 헬륨 들어갈게요. 헬륨 원자번호 이 번이지. 맞아. 그러면 여기에 전자가 첫 번째 뭐라고 부르면 껍질이라는 말을 써요. 여기에 전자가 몇 개 들어가냐면 여기에 전자가 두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됐을 때 아까 주기가 껍질수라고 했었지? 주기가. 족이 원자가 전자수고 주기가 전자 껍질수야. 다시 말하면 이주기 원소야. 이주기 원소야 라는 말은 아, 그 원소는 껍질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는 뜻이에요. 삼주기 원소야. 어, 껍질 세 개 있어요 라는 뜻이겠지. 이해됐어요? 이족 원소야. 아, 원자가 전자가 두 개 있어요 라는 뜻이고, 십오족 원소야. 아, 원자가 전자수가 다섯 개 있어요. 지금은 낯설어. 확 와닿지가 않아. 왜냐면 낯설기 때문에 그래. 자꾸 반복해 줄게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따라오려고 노력하시고 좀 버겁다 싶으면 영상 내가 아까 카톡으로 우리 네이버 카페 보냈으니까 다시 한번 그 영상하고 필기한 거 다 써져 있어. 그거 다시 보면서 영상 다시 한번 보세요. 혼자 하지 말고 자꾸 자꾸 봐서 익숙해질 때까지. 그러면 돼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헬륨 가자. 헬륨 네온 가야죠. 네온 가자. 원자 번호가 십 번이에요. 그럼 원, 양성자가 열 개이면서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몇 개까지 들어가? 두 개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개. 그리고 더 이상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고는 그 다음 껍질로 갑니다. 그 다음 색깔펜을 바꿔볼게요. 그 다음 껍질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몇 개까지 전자가 들어갈 수 있냐면 최대 여덟 개까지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해요. 이렇게. 그러면 두 번, 여기가 첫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두 개까지고요. 두 번째 껍질은 전자가 여덟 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가 꽉 찬 상태, 그래서 안정한 상태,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 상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살짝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음, 보민아, 삼부터 구 중에서 아무 숫자나 불러보세요. 팔 들어왔어요. 얘가 원자 번호가 팔, 자, 한번 써, 쓰고 지울게. 원자 번호가 팔 번이에요. 라는 말의 뜻은 양성자가 몇 개? 여덟 개. 전자는 몇 개? 여덟 개가 있다는 뜻이야. 여기까지 인정했죠? 어떻게 쓰느냐? 첫 번째 껍질 전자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더라? 두 개 들어갔죠? 그리고 두 번째 껍질로 가십시다. 두 번째 껍질로 샹 하고 왔을 때 전자가 지금 얘가 산소야. 산소가 팔 번이야. 전자가 두 개인데 첫 번째 두, 껍질에 두 개 썼지. 그럼 나머지 몇 개 들어있니? 고민하면 안, 아, 속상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가지. 그럼 총 여덟 개인 건 인정해? 자, 그대로 가자. 얘 껍질 몇 개예요? 두 개죠. 원자가 전자 몇 개예요? 여섯 개인 거 보여요? 마지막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의 개수가 원자가 전자라고 했잖아. 얘가 누구라고? 얘가 산소라고 얘기하지 않았던가? 인정? 그러면 얘는 몇 주기 원소라고 해야 돼? 이 주기 원소의 몇 족 원소? 십육 족 원소 맞습니까?
슈, 산소 보자. 산소 여기 있지. 몇 주기 원소? 이 주기 원소. 몇 족? 십육 족 원소. 아, 좀 말을 빨리 했어요. 괜찮아요. 지금 확 와닿지 않으셔도 돼요. 언젠가 내가 너희가 중간에 이월 달에 학원을 끊지 않고 이월 달에 계속 다닌다고 하면 장담해 삼월 달 되기 전까지 이거 하게 만들 거야. 계속 시킬 거야. 외우고 다음 시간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계속해서 아이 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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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끔. 그러면 장담해요. 나도 과학을 잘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거야. 과학을 잘할 거니까. 왜? 여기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거니까. 모든 문제들은 다 여기 안에서 왜, 왜? 뒤로? 그래요. 그래요. 괜찮아. 어휴, 운소 카메라에 대놓고 얼굴까지 다 나왔어요. 좀 비켜주셔야 돼요. 거기 지금 모니터를 카메라를 다 가렸어요. 어? 지금 확 와닿지 않으셔도 돼요. 와닿을 때까지 할 거야. 영어는 하고 또 외우고 또 단어가 또 나오면 또 외우고 또 외우고 계속 확장이 되지만 얘는 특, 특이해. 얘까지만 가면 할 수 있게 음 까지만 가면 그 다음부터 얘를 가지고 하는 거야. 여기에 뭐가 붙고 뭐가 붙고 붙는 게 아니라 여기 가지고 하는 거야. 이거만 되면 웬, 고등학교 과정까지에 있는 애들은 웬만한 건 다 잡아내요. 물론 자연스럽지 못하다 아니다의 문제였지 할 수 있다 없다는 아니야. 다 할 수 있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느냐 좀 버벅버벅 되면서 하느냐의 차이인 거지. 잊지 마. 장담해. 이거만 두 달 동안 계속 진도 나가면서 진도 나가면서 이걸 계속 시키잖아. 나중에 장담해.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쯤 일 학기쯤 끝날쯤 됐을 때 화학 어렵다고 생각 안 할 거야. 근데 끝까지 버티고 안 하는 애들 있다. 자기는 문과인데요. 난 머리가 나쁜데요. 화학 싫어하는데요. 이렇게 안 하는 애들은 안 내겠지만 그 시키는 것만 따라와주면 장담해. 장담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무슨 말인지 해석하는지 알겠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지금 안 돼. 내가 지금 나는 이게 익숙하니까 이렇게 계속 해주면서 음, 음, 음. 그래서 이주기 십육 족 원소야. 음. 이주기 이제 이렇게 따라갔어. 반대로 가자. 이주기 십육 족 원소야. 어? 이주기. 자, 요거를 같은 패턴으로 이주기 십육 족 원소야. 아, 껍질 일단 두 개. 이주기라고 했으니까 십육 족이야? 그러면 일의 자리가 여섯 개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근데 안쪽에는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가? 두 개까지 들어가니까 총 원자가 전자가 몇 개야? 아니, 전체 수가 여덟 개잖아. 그러니까 원자 번호도 몇 번이어야 돼? 팔 번이어야 돼? 음, 산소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지워버릴게요.
못함, 느낌이 안 오면 하지 마세요. 내가 다시 할 거니까. 하던 얘기를 계속할게요. 이제 아르곤을 가십시다. 아르곤은 열여덟 번이에요. 그러면은 열여덟 번이라는 것은 양성자의 개수가 열여덟 개이면서 전자의 개수도 열여덟 개여야 되는 거야. 라고 했었을 때 플러스 열여덟 개가 됐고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더라. 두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 더 이상 못 들어가. 자, 이제 두 번째 껍질이니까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 여덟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 다음에 열여덟 개잖아. 그러니까 마지막 세 번째 껍질에는 세 번째 껍질에 또한 어떻게 돼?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었을 때가 안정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자, 음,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이고, 일단 살짝 한번 끊어줄 테니까 얘는 복습한다, 외운다, 공부한다 생각하면서.